안녕하세요. 보양건강가득 수양농장가든의 김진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흑염소 진액을 처음 찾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흥미롭게도 공통점이 있는데요. 처음 주문하신 분들 중에 상당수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머니가 요즘 너무 기운이 없으셔요. 또는 아버지가 식사를 잘 못하셔서 입맛을 좀 살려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본인 몸이 아픈 게 아니라 가족이 힘들어서 먼저 움직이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보통 처음에 혹시 괜찮을까요? 도움이 되긴 할까요? 라고 물으시지만 이내 이런 말로 바뀝니다. 그래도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믿고 한번 해보죠. 나중에 꼭 말씀드릴게요. 그 말씀 한마디에 한마디에 저희는 더 정성스럽게 진액을 달여드리게 됩니다. 진심은 저희도 움직이게 합니다. 놀랍게도 이런 가족을 위한 선택이 가장 높은 재구매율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처음에 부모님 때문에 주문하셨던 분들이 두 번째엔 저도 먹어보려고요. 세 번째엔 시댁에도 하나 보내드리려고요. 이렇게 진심은 확산이 됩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렇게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수양농장 가든도 그 진심을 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흑염소를 키울 때도, 진액을 달여드릴 때도, 그 진액을 포장할 때도, 택배 박스에 넣을 때도 단 한 명의 손님이 아니라 한 가족을 대하는 마음 그 자체로 준비를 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부모님이 드실 수도 있고, 아이를 낳은 산모가 드실 수도 있고, 항암 치료 후 기운을 회복 중이신 분들도 드실 수도 있으니까요. 진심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들여 정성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가지신 분들이 먼저 찾아와 주셨기에 저희는 그 진심을 닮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수양농장 가든은 진심으로 흑염소를 기르고 정성으로 진액을 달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이전 이야기들도 준비해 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클릭해서 함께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진성 팀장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